청바지를 샀는데 허리가 크다. 일상공감에서 나오는 제품 두 개를 샀다. 노버클 프리벨트는 되게 기대를 많이 했다. 착용법은 어렵지 않다. 자신의 허리에 맞게 벨트 길이를 조절하고 착용하면 끝이다. 광고에선 예뻐 보였는데 막상 착용해보니 앞모습을 제외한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쭈글쭈글해져서 안 이쁨. 조절하게는 오히려 기대를 안 했던 제품이다. 한 제품에 여러 종류의 단추가 들어있는데 퀄리티는 별로다. 그냥 마음에 드는 곳에 뚫고 막아주면 된다. 완전 간편함. 약간 앞모습이 조금 이상한 대신 여유 부분이 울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다. 허리를 조절하려는 이유는 티셔츠를 바지 안에 넣어서 입었을 때 핏이 잘 나왔음에서였는데 난 조절하게에 한 표를 주고 싶다. 일상공감 노버클프리벨트 조절하게 후기 끝!